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지민이 품절 행진을 이어가며 보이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서른일곱 개월 일 위 막강 브랜드 파워를 빛냈다. 패션 매거진 지큐와 브이오지유이가 최근 방탄소년단 스페셜 에디션 화보와 인터뷰를 공개하고 온 오프라인 판매를 시작한 가운데 지민이 매거진 비하인드 컷에서 보라색 터틀넥과 함께 매치한 루이 뷔통 체인 목걸이가 프랑스, 이탈리아, 영국, 독일, 사우디아라비아, 태국 등 유럽과 중동, 아시아에 걸쳐 무려 스물한 개국 루이 뷔통 공식 홈페이지에서 완판을 기록했다. 개인 커버 중 유일한 예약 판매 품절과 국내 대표 삼 사 온라인 서점의 일간, 주간, 전체 베스트셀러 연속 일 위를 휩쓸어오며 일본 아마존 일 위까지 인기 열풍을 일으킨 지민의 단독 커버 지큐 매거진은 오프라인 서점에 빠른 소진에 팬들의 인증샷이 쏟아지며 연말 서점가를 강타하는 최고의 품절템에 등극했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에스엔에스 적응이 어렵다며 귀엽고 순수한 모습을 내비쳤던 지민은 최근 여행 중 찍은 일상 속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공유하자 품절로 이어졌다. 지민이 입은 샤넬 스웨터는 손목의 색만 보였음에도 이를 알아본 팬들에 의해 온라인 판매처 더 럭셔리 클라지트, 휴이, 트레이치에서 전체 품절을 기록했으며 또 다른 사진 속 알 십삼 브랜드의 스웨터 또한 샤프바프, 모드신즈, 레인크로퍼드 등 여섯 개의 판매처에서 나이키 운동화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전 사이즈 솔드 아웃을 기록했다. 이처럼 지민이 착용한 제품들은 명품도 관계없이 연속 품절 대란을 일으키며 금액에 구애받지 않는 강력한 팬덤 경쟁력을 제대로 보여준다.